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임대차 상식 안내해드리는데요. 요즘에 전화가 많이 옵니다. 대표님, 제가 갱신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카톡이나 문자로 남겨도 갱신계약의 효력이 있을까요? 하고 저희 여기에 살고 계신 임차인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카톡으로 갱신계약을 합의하여 한 경우에도 법적 효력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이야기. 우리나라의 법, 민법 618조에 의하면 임대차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게 할 것으로 약정하였고, 상대방은 이에 대한 대가로서 차임을 지급하는 것을 약정하는 낙성 불요식의 법적 서식이나 일정한 방식의 별도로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법 16조에 따라서 문자나 카톡으로 이렇게 작성을 하는 것도 효력이 있는 것이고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형성권이므로 임대인이 법적 서류를 들어 정당하게 거절하지 않는 한 곧바로 갱신의 효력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겠다는 의사표시를 카카오톡이나 문자 내용으로 보관을 하고요. 더 자세하게 하고 싶다고 하면 기존 계약을 갱신계약 요구권 행사에 의해 갱신하며 임대료는 증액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상호 협의하여 확인한 내용을 그대로 보관한다고 하면 추후에 분쟁이 생긴다 하더라도요, 효력을 받을 수 있는 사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임대차 상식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